1982년 5월 16일 서울특별시 강동구 암사동에서 태어난 주영훈은 부모님과 여동생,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고모 둘을 합해 총 8명의 대식구가 겨울에는 연탄불에 물을 데워 부엌에서 목욕을 하고 화장실은 집 밖에 있는 방 2개짜리 12평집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는 할아버지와 함께 한 이불을 덮고 잤다고 하는데요. 학교를 다니며 다른 애들과는 집안 형편이 다르다는 걸 알았음에도 그것을 내색하지 않고 오히려 어머니가 일하는 친척집 파밭에 가서 자신도 돈을 벌겠다며 어린 여동생을 등에 업고 파를 뽑았다고 합니다. 또한 맞벌이 부모님을 대신해서 여동생과 끼니를 해결해야 했기 때문에 초등학생 때부터 직접 요리를 하게 되죠. 공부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그 누구보다 가족을 끔찍이 생각했던 주영훈은 신암중학교를 거쳐 잠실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고등학교 생활을 하던 중 어떻게 보면 지금의 주지훈을 있게 만들어준 어머니의 지인에게 이런 말을 듣게 되죠. 영훈이 키도 크고 훤칠한데 모델 프로필 사진 한번 찍어보는 게 어때? 이 얘기를 들은 어머니는 주영훈에게 별 생각 없이 그냥 권유를 하게 되고 주영훈도 별 생각 없이 친구 옷을 빌려 프로필 사진을 찍은 뒤 그 친구에게 사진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친구 또한 별 생각 없이 잡지사에 그 사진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이 별 생각 없이 했던 행동들이 결국에는 주영훈을 모델계로 이끌게 됩니다. 주영훈의 사진을 보게 된 여성 패션지 신디 더 펄키는 이 친구 좋은데? 라고 생각하며 캐스팅하게 되고 별 생각 없이 보낸 사진 때문에 전속 모델이 됐다는 걸 들은 주영훈은 평범했던 남고생에서 하루아침에 모델이 되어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그렇게 모델 일을 하게 되지만 예상했듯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모델을 하는 건 여러 사람한테 피해를 주기도 하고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에는 아직 스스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두 달여 만에 모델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래도 모델 일이 적성에 맞았는지 대학 입시와 더불어 모델 공부를 하게 되죠. 그렇게 2년 후인 2002년 21살, 이전까지는 본명인 주영훈으로 활동했지만 이때부터 주지훈이라는 예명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현재는 예명인 주지훈을 본명으로 정식 개명하였다고 합니다. 여하튼 2003 SFAA SS 컬렉션 홍승환 쇼의 스위티 리벤지로 데뷔를 하게 되고 3대 남성 잡지 중 하나인 GQ에서 신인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2페이지 분량의 특집 화보로 소개되면서 데뷔와 동시에 탑모델의 자리에 오르게 되죠. 그뿐만 아니라 드라마 논스톱 3, 2004년 23살 드라마 압구정 종갓집, 2005년 24살 한뼘 드라마 옛사랑 등 시트콤과 단막극에서 단역을 맡아 연기에 흥미를 가지게 되면서 연기학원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무렵 술만 마시면 감정이 복받쳐서 많이 울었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에는 몰랐지만 커가면서 내 친구들은 가지고 있지만 자신은 가지지 못한 것, 버는 돈의 일부를 동생 학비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술을 사라고 해도 살 수 없던 것 등등 직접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자신에게도 결핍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이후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꼭 내가 남들과는 같을 필요가 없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은 걸 계기로 더욱 성장하여 현재는 모든 배우가 같은 핸디캡을 가진 거다, 모두에게 있는 핸디캡은 핸디캡이 아니다 라는 마인드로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산다고 합니다. 여하튼 2006년 25살 지금의 주지훈을 만들어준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닌 드라마 궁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당시 매니저가 친분이 있는 감독님을 만나러 가는데 함께 가서 인사나 드리자는 말에 혹시 오디션이냐 라는 질문을 하게 되고 아니다, 그냥 가는 거다 라는 말을 듣게 되어 그 말만 믿고 따라가게 되죠. 그런데 그 자리는 바로 궁의 감독을 만나는 자리였고 아니나 다를까 연기를 한번 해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기는 손가락만 살짝 담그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당황을 하게 되지만 싫다고는 절대 할 수 없어 그냥 연기를 하게 되죠. 눈물을 흘리며 연기를 한 모습을 본 감독은 좋은 것 같다며 결국 주지훈을 캐스팅하게 되는데요. 뒤늦게 주지훈은 사실 너무 긴장하는 바람에 언제 눈을 감아야 하는지도 모른 채로 연기를 하다 보니 그냥 눈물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렇게 궁을 통해 단숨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해 열린 MBC 연기대상에서 데뷔작인 궁으로 남자 신인상, 뉴 아시아 스타상을 받게 되죠. 이후 2007년 26살 드라마 마왕, 2008년 27살 예능 놀러와, 영화 서양골동 양과자점 앤티크, 2009년 28살 영화 키친, 연극 돈주앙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백상예술대상에서 서양골동 양과자점 앤티크로 영화부문 남자 인기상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0년 29살 군입대, 연극 생명의 항해, 2011년 30살 대구 뮤지컬 어워즈에서 생명의 항해로 올해의 스타상 수상, 그리고 11월 21일 전역을 하게 되죠. 이듬해인 2012년 31살 영화 나는 왕이로소이다를 통해 복귀, 드라마 다섯 손가락, 가수 로다운 30의 노래 처연 뮤직비디오, 2013년 32살 드라마 메디컬 탑팀, 영화 결혼전야, 2014년 33살 예능 매직아이, 예능 런닝맨, 중국 영화 애정용의자, 영화 좋은 친구들, 2015년 34살 영화 간신, 드라마 가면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SBS 연기대상에서 드라마 가면으로 10대 스타상, 중편 드라마 부문 남자 우수 연기상을 받게 됩니다. 이후 2016년 35살 예능 무한도전, 영화 아수라, 그해 열린 스타의 밤 대한민국 톱스타상에서 아수라로 남자 인기상 수상, 2017년 36살 예능 출발 비디오 여행, 최종 관객 1441만 명을 기록한 영화 신과함께 죄와벌, 2018년 37살 최종 관객 1226만 명을 기록한 영화 신과함께 인과연, 영화 공작, 영화 암수살인에 출연하여 3연속 흥행에 성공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신과 함께 공작 암수살인으로 3번의 남우조연상, 아시아스타상, 청정원 인기스타상, 2018 관객이 뽑은 올해의 배우상, 그리고 데뷔 후 첫 남우주연상을 받게 되죠. 그 다음에 2019년 38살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시즌1, 드라마 아이템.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지난해 출연한 공작과 암수살인으로 3번의 남우주연상 수상. 2020년 39살 네이버 웹소설 하렘의 남자들 광고, 뉴발란스 광고, 드라마 하이에나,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시즌2, 버거킹 광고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킹덤으로 남자 최우수 연기상, 하이에나로 미니시리즈 장르 액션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받게 됩니다. 이후 2021년 40살 바른치킨 광고, 빙그레 바나나우유 광고, 메르세데스 벤츠 앰버서더, 태그 호이어 앰버서더, 개봉 예정 영화 사일런스, 개봉 예정 영화 젠틀맨, 개봉 예정 영화 헌트, 개봉 예정 영화 피랍, KBS 대규의 키스 더 유니버스, 그리고 드라마 지리산에 출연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책 읽는 것을 좋아하며 부탄이라는 시바견을 키우고 있고 평소 통풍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알코올 알러지가 있지만 술을 좋아하며 암수살인 촬영 때 사투리에 대한 스트레스로 위경련이 일어나 응급실 신세를 졌으며 척추측만증과 내성발톱이 있다고 하는데요. 암수살인에 같이 출연한 배우 김윤석은 주지훈을 보고 함께한 배우 중 가장 키가 크지만 가장 허약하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 암수살인 촬영 때문에 삭발을 했는데 하필 촬영 기간이 신과 함께 홍보 기간과 겹쳐 홍보 중에는 가발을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